처음에는 좀 신선한 소재 때문에 좋았던 것 같아요. 내 뇌가 실제로 내 눈에 보이는 인물로 나온다는 게 굉장히 신기하기도 했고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여기에 이제 여자 주인공이 결정장애 같은 게 있는데 저도 굉장히 많거든요. 옷 입는 건 제 스타일이 있으니까 좀 결정을 그래도 빨리 하는 편인데 밥 먹는 건 그렇게 결정을 잘 못하겠어요. 왜냐면 이것저것 다 먹고 싶기도 하고, 그리고 만약에 친구랑 같이 있으면 아니면 또 내가 혼자 있을 때 어디로 가야 되는지부터 선택할 게 너무 많아지더라고요. 뇌의 역할을 하신 거잖아요. 근데 실제 약간의 느낌도 공명 씨는 약간 좌뇌 느낌이 있고 재영 씨는 우뇌의 느낌이 좀 있거든요. 개인만의 성향이 조금 막 그래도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전 우뇌형이요. <laughs> 보통 사람 다 그렇지 않아요? 이 드라마처럼 남자친구 둘을 데리고 다니는 느낌이지 않을까. 왜냐면 좀 화끈하고 이런 캐릭터와 좀 섬세하고 이제 세심한 남자의 둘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뇌맘대로 로맨스, 굉장히 특이한 소재로 그리고 재밌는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는 드라마예요. 여러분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